안녕하세요. 이슈 또 이슈의 정순영입니다. 무한도전 무도드림의 콜라보레이션이 시청률의 동반 상승 효과까지 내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멤버들의 자선 경매쇼가 벌어졌는데요. 경매를 통해 낙찰된 멤버를 다른 팀 프로그램에 데려가서 출연을 시킨다는 그런 기획이었습니다. 먼저 유재석은 드라마 내딸금사월에 이천만 원에 낙찰이 됐고요. 광희는 고향이 좋다에 이백삼십만 원, 정준하는 마리텔에 오백만 원에 낙찰이 됐지만 기대 이상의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내딸 금사월에 출연한 유재석은 깜짝 출연으로 시청률의 급등을 견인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연기력은 물론 드라마까지 호평을 받으면서 이 점 팔 퍼센트포인트의 시청률 상승을 견인하면서 동시간대 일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또 그린실버 고향이 좋다에 출연한 광희 역시 열심히 일을 하면서 시청자들에게 큰 호응을 받은 바가 있는데요. 방어잡이에 나섰습니다. 어, 여기에서 광희 특유의 밝은 에너지를 통해서 단숨에 화제가 됐다는 평가입니다. 하지만 반면에 정준하를 데려간, 어, 저승사자라고도 불리죠. 마리텔은 좀 노잼이었다라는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앞서 그 마리텔에 먼저 출연을 했었던 박명수가 웃음 사망꾼이라는 별명을 얻은 바가 있었죠. 물론 정준하도 이어서 고전을 하긴 했지만 무도편에서는 다시 한번 아주 재밌게 웃음으로 포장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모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한도전 잠깐 어렵지 않느냐라는 그런 우려 섞인 목소리도 나온 바가 있었는데요. 정말 탁월한 기획력으로 다시 한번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자선이라는 아주 좋은 취지의 그런 기획력까지 더해지면서 시청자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